이번엔 페인트 작업을 할 건데, 페인트 작업하기 전에 이 페인트는 파스, 홈스타 파스텔 백색 무광인데 요 가격은 사만 원이고, 그 다음에 이거 한 이유가 곰팡이도 안 피고 뭐가 묻었을 때 닦을 수 있고 발림성이 좋다 해서 만 육천 원, 삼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이게 사만 원 제일 비싼데 요걸로 일단 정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종이컵 분량으로 물 두 컵 정도 해가지고 여기다가 여기 빈 통에다가 넣고, 요거 하나 물 두 컵 비율로 섞고, 오늘 산 게 요거 카바링이라고 비닐 달린 테이프고, 그 다음에 붓, 그 다음에 카바링 테이프, 그 다음에 롤러, 그 다음 롤러대, 짠, 이걸로 이건 서비스 받은 거예요. 카바링 테이프 얇은 거. 일단 작업을 하기 전에 요 카바링 테이프부터 먼저 콘센트 같은 거 막아줄게요. 일단 콘센트가 이렇게 있으면, 근데 왜 이렇게 더럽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들어가지 않게 손으로 하면 쉽게 탁탁 끊겨요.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마무리 지어볼게요. 제가 하다가 느꼈는데 얇은 거보다야 두꺼운 게 진짜 좋네요. 두꺼운 거 사세요. 이렇게 한 바퀴 두르고 이렇게 한번 끝! 페인트 작업하기 전에 여기 위에 등 전부 다 떼버릴게요. 여기 보니까 T자 요것만 빼면은 싹 다 뺄 수 있다 하더라고요.
아, 모르고 이거 옮기다가 다 부셔버렸네. 이번에 할 건 이 마스킹 테이프에 비닐 달린 건데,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페인트가 묻지 않겠죠? 비닐 테이프로 지금 이렇게 다 가게를 다 막았어요. 입구 쪽. 차 있는데 이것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기까지 페인트 튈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만 다 끝냈습니다. 이번에 할 거는 페인트 작업인데, 여기 빈 통에다가 페인트로 페인트를 딸 때는 뭐 이런 칼레라로 여기 보면 홈 틈새가 있는데 이 틈새에다가 여기 이 틈새 카메라를 대고 돌아가면 돌려가면서 이렇게 열리면 이 페인트를 여기다 부어주고 이렇게 다 하고 나면 음, 완전 하얗네요. 하얘. 이렇게 하고 그 종이컵에다가 물 한 컵, 두 컵을 저을게요. 잘 저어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거는 롤러를 여기다 묻히고 나면 이렇게 물을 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페인트 물을 빼고 여기 흡수만 잔뜩 시켜놓은 상태로 벽에다가 이렇게 문대면 돼요. 일단 붓으로 모서리 작업부터 해볼게요. 요거 천 원짜리 일반 붓입니다. 보면은 붓을 요 정도 담그고 뺀 다음에 얘한테 이렇게 빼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그 부분으로 이렇게 이런 콘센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롤러로 할 수 없으니까 이런 데는 붓으로.
이렇게.
네.
요게 안, 내 몸 안쪽으로 오게끔 이런 식으로 해갖고 싹싹 바르시는데, 한번 이래하고 쓱 발라놔놓고 지나가세요.
네.
계속 바르면 딱, 닦기 나와요, 그냥.
아.
그냥 이래갖고 쓱쓱 한번 발라놔놓으면 골고루 한 발랐다고 생각하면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네. 네. 아.
그러고 한 두 시간 후쯤 내가 한 번 더 바르면 깨끗하게 나와요.
작업은 오늘 이렇게 마무리 지었고, 이거는 배터리 없어서 윗집 남자분한테 빌린 거고, 근데 작업하다가 마지막에 건물주분 오셨는데 건물 월세를 다음 달까지 안 내도 된다고 하시네요. 지금 거의 한 달? 한 달 렌탈 프리 받았네요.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거울 깨진 것도 오늘 정리해 보려고요. 오늘 가게 정리랑 그 다음 여기 선반떼기, 벽 메꾸기까지 다 완료했고, 내일은 여기 바닥을 다 긁어낼 예정이에요. 거울 깨진 것도 정리했고, 이거를 어느 색으로 다 떼려나? 물 두 컵을 넣어주고 넣어줍니다. 이렇게 요 노란 부분을 요거를 담그고 흘러내리지 않게 잘 짜준 다음에 나름 깔끔하게 발린 것 같죠? 저번에 요거 작업할 때 요거 칼날 교체할 때 손가락을 다쳐가지고 칼에 다치지 않는 장갑을 구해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칼에 안전해가지고 요 칼날로 이렇게 해도 안 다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다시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이제 이 바닥을 다 제거할 겁니다. 여기 다 들뜬 거를 헤라를 이용해서 다 긁어내고 데코 타일로 작업하려고 합니다. 이건 스크래퍼라고 하는데 이거 보면 앞에 칼날이 달렸거든요. 제어가 훨씬 더 잘 됩니다.
이 두 개 비교. 딱 봐도 요거 사용 방법은 여기 보면 이게 돌리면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요걸 돌리면 요 칼날을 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칼날은 날이 있는 부분을 안쪽으로, 날 바깥쪽을 이용해서 꼽아주고 돌려서 고정하고 안 돌아갈 때까지 돌리고, 이 뒤에 날을 쓰는 이유는 여기가 더 두꺼워서 다치지 않고 칼날이 잘 안 깨진다고 하시네요. 이렇게 오래 쓸 수 있다고. 이걸로 그럼 계속 제거를 해볼게요. 지저분한 거 어느 정도 다 끝내고 여기서 이제 데코타일 붙여보려고 해요.